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슬기롭다 하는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다. 이사야 5장 21절입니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베드로전서 5장 5절입니다. 오 생명의 주님, 당신의 눈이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의 행함과 도모함이 모두 헛된 것입니다. 파울 게르하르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